Forever and you never Help but smile with wonder when you tell me. All 는 2010년 창립을 하여 오늘로서 세 번째 후원전를 갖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으나 함께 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 나은 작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것을 약. <laughs> 야스... 안녕하십니까. 부르르 수목들이 아름다운 담풍으로불들어 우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더니. 이제는 찬소리와 황상한 가지들이 곧 다가올 추위에 만반의 교사리 체비를 해야 할였죠 이번에 세 번째로 포항 영일사진에 산전을 열게 된 것을 정말 가슴 부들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바쁜 나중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저희 회원들의 작품전에 함께 자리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회원들은 오늘 전시회에 갖는 것을 경험으로 삼아 다음 기회에는 보다 나은 창작 활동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작품을 선보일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전시회를 통하여 사진 애호가 여러분들에게 호평받을 수 있는 영일 사진회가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사진, 애호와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더욱더 많은 소금과 경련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포항에서 포항을 는데 시간이 대구분서 포항을 는 것보다 더 걸립니다 흑업지금이제 예, 왔는데 예, 숨이 좀 찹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그 사진 동아리 회원님들 많이 참석하셨는데요. 그리고 박종화 회장님도 이 자리에 아금 자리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취광일 네. 사진 동호회가 그참저 가슴에 와닿습니다. 아, 특히 우리 그 이주일 회장님은 어, 사실 삼분이 몸이 불편하신데도 오늘 이 자리를 여기까지 우리 회장님이 있었기 때문에 제사를 어, 할수 있지 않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에, 그리고 또. 제가 와서 이렇게 깜짝 놀랬습니다. 왜 놀랬냐 하면, 사실 우리 평소에 보면은 사진 전시장에 가면은 20, 이시, 20발이죠, 20발. 이시발. 그런 전시하는, 데 우리 한국, 한국 회장님이 그 사진 그 작품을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큰 사진을 이렇게 전시하는 데 사실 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내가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그 80년대 우리 사진 우리 사진 현상소를 해주신 분입니다. 유일하게 우리 포항 사산이 무사히 잘갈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운의 그 회원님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여기 있어서 어, 사실은 그 옛날 생각이 나서 우리 박중화 선생님, 또 우리 또황해 우리 회원님 소개를 해드렸지만 에, 앞으로 오늘 그이 자리를 위해서 아마 큰 주추진 역할을 하지 않나는 하 그런 개인적인 어, 생각을 가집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한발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차현 경례. 네. 기록이니까 괜찮습니다. 이거. 이번에는 안 내보낸대. 이번에는 안 내보내. 아니 그래요. Ai, ek het dit nie gehoor nie. the trees serenade the clouds Just to And say once again you That falls softly on the meadow. Birds high upon the trees serenade the clouds with their melody. Oh, oh how gentle is the rain. to